목포에서 제주 가는 배 안입니다. 어, 여기가 굉장히 크네요, 여기. 오락실도 있고, 뭐, 빵집도 있고, 뭐, 어우, 규모가 괜찮아요. 저쪽에도 또 뭐 있는데, 아, 양식집, 경양식집도 있네. 음, 뭐 여러 가지 시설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목포에서는 처음 배를 타봤는데, 그 포항에서 제, 저 울릉도 가는 배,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아요, 이 배는. 어, 좋습니다.
어, 빵도 있고 좋네.
편의점에서 맥주 한 잔 사가지고 우리 해보자님하고 백건우님하고 이렇게 한 잔 합니다. 아, 자, 건배!